傭兵の何たるかを教えてやろう。
동탁군이 빠르게 공격해오니 미리 대비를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출진해서 시작과 함께 허창가 마을을 점령해야 돼요. 허창가 마을을 함락시키면서 반드시 시설을 건설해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세요. 영상처럼 여러 부대를 빠르게 출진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처음에는 꼼꼼하게 플레이하자고요. 삼국지 14에서는 충분한 금과 군량을 확보하려면 마을 점령은 필수예요. 이번에는 건설을 위한 부대를 편성합시다. 진류의 왼쪽과 위 두 군데의 진을 건설할게요. 아마도 역사대로라면 화원과 여포가 진격하겠죠? 이것으로 준비는 오케이입니다. 반드시 추행진법으로 출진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진격하고 있죠?
よろしく頼む。
여포 한 명이 출진하네요? 여포 한 명이어도 위압감이 상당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렇게 이동성을 중시하는 봉시로 출진한다는 거예요. 이러면 방어하기 더 수월하겠죠? 전면 싸움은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퇴로를 끊을게요. 이런 식으로 퇴로를 차단해 볼게요. 퇴로가 끊겨지면 진류에 있는 부대를 총출동합시다. 제 아무리 여포여도 수많은 부대 앞에서는 오합지졸일 거예요. 그래도 여포니까 조심 또 조심해야 되겠죠? 아니, 이동하는 게 상당히 빠르네요?
魅力を尽くします。
이러면은 차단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여포가 빠르게 돌진하네요? 아, 제사에서 다행이네요. 천하무쌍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여포가 혼란 중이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자, 이제 진군합니다. 여포가 혼란이니까 빠르게 끝내야 돼요. 아, 조홍이 귀멸이네요. 역시 여포입니다. 그래도 여포를 격파하는 데 성공했네요. 즉시 퇴각합시다. 화웅은 나중에 처리합시다. 화웅이 돌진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요. 이렇게. 이런 것을 보면 AI가 실시간으로 컨트롤하고 있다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화웅이 퇴각을 하지 않으니까 빠르게 끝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출진합시다. 출진. 부대가 이 정도면은 순식간에 끝낼 수 있어요. 한번 보세요. 병력은 숫자일 뿐이에요. 그냥. 자, 일기토는 생략했기 때문에 안 보여주고요. 순식간에 끝냅니다. 봅시다. 이무지강 방어력이 더 높아졌죠? 자, 격파했습니다. 병력도 중요하지만 부대도 중요해요. 자, 이렇게 남은 부대들은 신속하게 처리합시다. 계속 들어오는 병력들은 빠르게 제압을 해줘야 돼요. 초반보다는 병력이 적기 때문에 나중에는 쉽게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이 가장 중요하던 거죠. 그래도 여포는 여포예요. 천하무쌍이 나오면 소용이 없어요.
자, 이제 낙양을 점령하러 출진합시다. 7월이 되기 전에 이렇게 부대를 미리 편성을 해서 나아가야 돼요. 한 명은 추행으로 가고 한 명은 혹시 모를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부대로 진격합시다.
出陣するぞ。魅力を
이 병력들의 핵심은 이동성이에요.
忠義を捧げます。
어차피 전투는 제대로 치러지지 않을 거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7월이 됐으니 이벤트를 한번 봅시다. 장안천도를 볼게요. 연합군의 힘이 막강하니 불안감을 느낀 동탁이네요. 여기서 이유가 한마디랍니다. 궤변을 써서 장안으로 돌아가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도 일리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요. 근데 문제는 동탁이죠. 돌아갈 때도 그냥 돌아가지 않습니다. 모조리 없애라. 재산을 모두 몰수하고 종묘를 파헤쳐라. 무섭네요. 역시 동탁입니다. 마왕이죠. 낙양은 이로써 활활 불타오르고 장안으로 천도를 하게 됩니다.
何か
자, 이제 부대를 편성한 거 가지고 빠르게 제압을 해줍니다. 이러면 낙양을 금방 점령할 수 있어요. 추행부대는 뒤에서 오고요. 나머지 부대는 관문을 점령합니다. 자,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하후연도 편성할게요. 자, 이렇게 낙양이 점령했어요.
必ずやお役に立ちましょう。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이벤트가 진행되면은 낙양을 점령하기에는 아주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마을을 점령해줍니다. 자, 이제 함곡관을 점령하러 출진합시다. 한 투석 2명과 나머지 3명의 안행부대로 이렇게 편성을 해줄게요.
그리고 관문 쪽에 바짝 붙으면 아무리 군대가 많이 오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쪽 부대에서 안행이 출동하지 않는 이상은요. 자, 이렇게 편제를 하고 출동합시다.
この曹操の命に従え。
자, 출진합니다. 자, 재빠르게 갑니다.
進軍だ。吉報です。
必ずやお役に立ちましょう。
성이든지 관문이든지 안행부대만으로는 좀 힘들어요.
仕掛けよ。
그러니까 이렇게
たやすいことです。
병사를 편제를 하면은 괜찮죠?
守備は上々。
達成いたしました。お喜びください。必ずやお役に立ちましょう。
그리고 한연이기 때문에 너무 약해요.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빠르게 점령해 줍시다. 두 석을 쓰면서요.
指揮に従え。攻め立て。
자, 이것으로 함곡관을 점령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